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 이웃, 감동을 주는 사람들, 세계로교회 1월 마지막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새가족 만남실로 오셔서 사모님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전해주신 정광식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1월 29일 우리들 교회 집회, 2월 3일 선거법 재판 1심 판결이 있습니다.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달연 주최 목회자 세미나가 1월 30일부터 2월 1일까지 가덕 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 LA 은혜 한인교회 한기용 목사님의 신년 집회가 2월 17일부터 19일까지 세계로 교회에서 있습니다. 2, 3청년회 수련회가 2월 2일부터 4일까지, 3청년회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2월 10일부터 18일까지 있습니다. 청년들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계로 가덕 비전센터 구역 모임 순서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소망 없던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는 힘과 용기를 줍니다. 이번 한 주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감사합니다.